오늘 영상에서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루 종일 고생한 내 다리를 위해 제가 제일 자주 하는 하체 순환을 위한 스트레칭 루틴입니다. 먼저 양쪽 무릎을 바닥에서 서서히 떼며 내 체중이 손보다 발 쪽으로 갈 수 있도록 양손으로 몸을 뒤쪽으로 밀어주세요. 이때 가장 좋은 자세는 뒤꿈치가 가능한 바닥에 붙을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고요. 두 무릎이 구부러지기보다는 다 펴질 수 있도록 펴내는 힘에 집중해 보도록 합니다. 뒤꿈치를 높이 들어 양손은 한 걸음 한 걸음 앞쪽을 향해 멀리 보내주세요. 오른쪽 다리를 떼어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면서 들고 있던 다리는 오른손 옆에 나란히 놓아주시고요. 오른쪽 무릎을 펴내며 엉덩이를 최대한 뒤쪽으로 빼보도록 합니다. 오른발은 양손 사이 중앙에 위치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무릎을 펴내면 허벅지 뒤쪽에 대한 자극을 더 깊이 받으실 수 있고요. 똑같이 엄지발가락을 쳐다보며 바닥을 좀 더 꾹 눌러내주세요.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 상체는 손가락 끝을 세워 천천히 들어주도록 합니다. 오른손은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왼손으로는 왼쪽 발등을 잡아 왼쪽의 뒤꿈치가 엉덩이에 최대한 닿아볼 수 있도록 발등을 쭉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등을 잡고 있던 손을 놓으면서 발등이 쿵 떨어지지 않도록 천천히 내려놓고 앞에 세워져 있던 오른쪽 다리를 기역자 모양 그대로 눕혀주도록 할게요. 왼쪽 골반이 열리지 않도록 최대한 바닥을 향해 눌러준다고 생각하면서 진행해 봅니다. 골반은 몸 가운데 정렬을 유지한 상태에서 바닥을 눌러주려 노력하는 것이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반대쪽 진행을 위해 뒤에 펼쳐있던 다리를 쭉 당겨오며 다시 네발기기 자세로 돌아가 볼게요. 한 번 더 무릎을 펴내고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진행해 봅니다. Heel up한 상태에서 양손은 한 걸음 한 걸음 앞쪽을 향해 가도록 합니다. 왼쪽 다리를 최대한 가슴에 붙여 끌어당겨 오다가 손 옆에 발을 나란히 놓도록 합니다. 뒤쪽 다리 무릎은 바닥을 향해 내려놓아 주시고요. 그 다음 똑같이 왼쪽 무릎을 펴내면서 엉덩이를 뒤로 쭉 빼고 등은 구부러지는 모양을 갖춘 채로 동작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양손 사이를 넓게 벌려 왼다리를 두 손 사이 중앙에 놓아주시고요.
무릎을 펴내며 시선은 바닥 또는 엄지발가락, 그리고 엉덩이는 뒤쪽으로 쭉 빼주세요. 왼쪽 다리의 무릎을 다시 구부려 손가락 끝을 살짝 세워 상체를 일으켜도록 합니다. 왼손을 왼쪽 무릎 위에 얹고 균형을 잡으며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등을 잡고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도록 당겨줍니다. 균형 잡기 어려운 동작이기 때문에 최대한 흔들리지 않도록 내 몸에 집중해 보도록 할게요. 뒤쪽 다리를 내려놓을 땐 손을 천천히 떼며 발이 바닥에 쿵 떨어지지 않도록 조절해 주시고요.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왼쪽 다리는 기역자로 눕혀 오른쪽 다리는 뒤쪽으로 쭉 펴내며 상체를 최대한 바닥 쪽을 향해 납작하게 엎드려 줍니다. 항상 스트레칭 할 땐 호흡이 끊이지 않도록 마시고 내쉬는 호흡을 반복합니다. 모든 동작이 끝났다면 뒤에 펴낸 오른쪽 다리를 앞쪽으로 당겨 앉아주시고요. 이렇게 스트레칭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